안녕하세요.
아홉 시 오십
저희가 아홉 시 버스를 <laughs> 타기로 했는데, 근데 그 버스를 놓쳐서 열 시 사십 분 버스를 타려고 하고 있습니다.
분 서울 터미널인데 양양 가는 버스가 두 가지가 있더라고요.
음,
하나가 시외버스고 하나가 고속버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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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두 개 승차홈이 달라요. <laughs> 저희는 시외버스를 예매했는데 고속버스 승차홈에서 기다리고 있다가
고속버스. 아, 이상했어. 뭔가 오 분 전인데도 버스가 없었어.
음.
플랫폼 앞에 사람들이 앉아 있어서 버스가 아직 안 들어온 줄 알고 <laughs> 기다렸는데
그래가지고 버스가 들어오더라고요, 이게.
어리버리해가지고 진짜 놓친 거야?
음.
놓친 거야? 했다가 뛰어가면 탈 수도 있을 거다 해서 가로질러서 갔는데 버스가 없어. 버스 없고.
너무 뒤늦게 깨달아가지고. 삼척도 진짜 좋아해.
<laughs> 나도 삼척 가고 싶다.
시간이 지나가지고 환불이 안 될 줄 알았는데 그래도 해주더라고요.
아, 근데 어이없어.
양양 승차홈은 두 개입니다.
지금 오십 분 동안 멍 때리고 어이없어 하고 있는데 어떻게 여행을 마칠지 잘 모르겠습니다. 지금 이거 먹고 있어요. 음, 치얼스. 우리야 이따 버스 탈 때는 십오 분 전에 가자.
어, 거기 적혀있더라. 한 십 분 전에는 그래도 가 있는 게 좋을 것 같아.
어.
버스 시간이 있을 때까지는 이쪽에만 그래도 있는 게 낫지 않을까. 근데 그 오일장이 오늘 열리는지는 잘 모르겠고,
음, 되는 일이 없네. 나?
아니면은 양양공항이라는 곳을 <laughs> 구경할 수도 있어. 뭐 먹을지 고를까, 그럼?
응. 너 뭐 먹고 싶어?
난 일단 옹심이도 맛있을 것 같고, 이거 아니면 막국수집이 좀 많고.
응. 버스에서 잘 생각하고 있었는데. 왜?
음, 음, 음. 제가 드디어 양양에 가는 버스에 탔습니다. 저희만 헷갈리는 게 아니었습니다. <laughs>
한 살 되었대요.
그래서 다들 헷갈려서 못타고 하나 봅니다. 저희 바다에 도착했어요. 여기에 사람들이 진짜 많아요. 여기는 인구 해변인데 파도가 생각보다 없어서 저희가 서핑을 할 수 있을지 잘 모르겠지만 지금 세 시 강습을 예약을 해놔서 기다리고 있습니다.
두 시 이십오 분 보이시나요?
두 시 이십오 분? <laughs> 날씨가 비 온다고 했는데 지금 비는 안 오고 구름이 있는 상태여서 서핑하기에는 덥지도 않고 살이 타지도 않고 좋을 것 같습니다. 서핑을 안전하게 마치고 체크인해서 바베큐 맛있게 먹는 게 저희 오늘 일정입니다. 그러면 <laughs> 이따가 또 카메라에서 볼게요. 안녕.
그래서 스스로 고! 자, 더 세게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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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허리 펴! 잘했네. 좋아. 고.
스스로 천천히 버텨. Good.
안녕하세요. 저희 서핑 강습 마쳤어요.
누가 봐도 서핑한 것 같죠?
<laughs> 저는 오늘 엄청 많이 일어섰는데 강사님이 많이 찍어주셨어요. 후. 이제 다섯 시 사십 분까지 자유 서핑을 하고 저희는 체크인을 하러 들어갈 건데 오늘 날씨가 진짜 시원하고 처음에는 물이 진짜 차가웠는데 바람이 선선하고 햇빛이 없어서 저는 좋은 것 같아요. 그러면 더 열심히 타고 또 돌아올게요. 안녕. 지금 자유수영 시간인데 파도를 못 읽어서 <laughs> 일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. 강습할 때는 괜찮았는데 그래서 지금 패들에 몸을 싣고 물을 즐기고 있습니다. 파도 넘어가고 있어요. 무지개가 대박.